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레고 사장입니다.
레고 사장.
오늘은 저희가 이 해적선을 부수고 집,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해적선이 배, 이 해적선이 변신해서 이 배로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배가 아닌데.
음, 말하자면 해적선이요.
해적선인데.
해적선인데 배로 변신하겠습니다.
배가 아닌데.
집.
그 배야?
아, 집으로 되겠습니다.
어.
에이.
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부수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음.
통조, <laughs> 야, 그렇게 하면 안 되고.
이.
통조림, 통조림.
붙였다. 붙였다.
아, 방금, 방금 뭐였지? 방금 이렇게 세! 뭐야? 내 동생 왜 이래? 이게 내 동생 맞아?
아피리랑 김피디니. 피디님, 피디님, 아피디님, 아피디님, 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레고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, 음, 오늘은 이 집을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사람은 김피디님입니다.
됐어.
그럼 이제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만들기. 만들기. 다음에 또 만나요.